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브이로그입니다. 아까 뭐지? 얘기 못했던 거를 마저 해주자면, 잠깐만. 결혼하는 꿈을 꿨고요. 결혼을 이미 한 상태는 아닌데 결혼식을 준비, 결혼, 그러니까 하려고 하는 거지? 근데 나는 되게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나 그 가르치는 그 학생분이 나오셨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그분이 나와가지고 아까 말한 것처럼 코디? 뭐 아니면 헬퍼? 이런 걸로 그래서 화장하는 거나 뭐 드레스 코디나 메이크업 이런 거 막 도와주는데 귀걸이도 여러 개 막 이렇게 세팅해놓고 뭐가 낫냐 이런 거 고르고 그런 걸 했단 말이지? 왜 그분, 근데 그 얼핏 이디비 사람들이 다 나왔던 것 같아. 그 왜 나온지 모르겠어. 이디비 사람들도 나왔어. 근데 그리고 내가 얼핏 벤쌤도 스쳐 지나간 것 같아. 근데 인사는 안 하더라고. 인사하는 사이는 아닌가 보지. 근데 모르겠어요. 근데 내가 전날에 무슨 결혼하는 그런 영상을 봤나? 근데 그런 거면 또 이해를 해. 그것도 아니고 요즘 내가 꾸는 꿈은 정말 맥락이 없어. 나도 나를 모르겠다 할까? 그리고 엊그저께는 방탄소년단. 근데 누가 들으면 나 돌 맞아 죽겠어. 음, 스타랑, 스타하고의 연애란 쉽지 않다. 음. 근데 약간 팬들이 그래도 숨어 다니고 막, 막 팬들한테서 도망다니고 이러긴 했는데 축하, 막 나름 축하해주는 분위긴 했어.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, 나도. 그냥 그랬어. 좀비 꿈을 꾸지를 않나. 아, 오빠 그리고 근데 하나 그래도 칭찬할 거. 오늘이 아니지? 어제지? 어제 밤에는 잘 때 처음으로 <clears throat> 저기 밖에 여기 요, 여기, 여기 여기 불을 끄고 잤어요. 근데 불을 그렇다고 내가 다 껐냐? 아니지. 이거 무, 이, <laughs> 말도 안 나와.
가습기에 있는 이거 스탠드 등을 켜놔가지고 조금 노란색? 오렌지색 색깔로 무드등을 켜놓고 잤는데 푹 잘 생각이기도 했고 그냥 언제까지고 마냥 불을 켜놓고 잘 수도 없을 것 같고 계속 그렇게 불을 켜고 자면 내가 오히려 더 잠이 안 들 것 같아서. 근데 너무 잔 거야. 원래는 너무 잘 생각은 아니었거든. 내가 오늘 한 오빠 일 마칠 때쯤 일어났을 거야. 그래서 원래는 내가 오늘 열한 시쯤 일어나서 열한 시, 열두 시쯤 일어났어야 됐거든. 그래서 오빠가 일 마치고 전화했을 때쯤에는 내가 준비를 할- 다 맞춰서 나갈 준비를 할 상태거나 아니면은 밖에 지하철을 타고 있는 상황이었을 건데 원래면. 근데 그 약속이 파토가 났어요. 되는 일이 참 없는 것 같아. 이상하게 왜 그럴까? 나 무슨 징크스인가? 아니면 내가 그렇게 생각해서 자꾸 그러는 건가? 뭔가 되는 일이 자꾸 없는 것 같은 느낌? 오빠는 카드가 잘 안 돼서 돈을 못 뽑았다고 했는데 그렇고 그날 일도 막 힘들고 어제지? 일도 막 힘들고 컴플레인도 받고 막 그랬다고 했는데 나는 그게 그런 일이 매일 있는 것 같아서 요즘에 그냥 내 마음 상태가 정갈하지 못한 느낌이랄까? 한탄이고. 뭐냐면 오늘은 그 원래 만나기로 했던 친구 중에 한 명이 친구네 아버지가 이제 친구네 아버지의 친구의 딸이 <laughs> 코로나 양성이라고 해서 오빠, 아니 오빠래. 진짜 나 아빠도 자꾸 오빠라고 해. 큰일 났어. 누구든 그냥 다 오빠야. 그래서 그 친구의 아버지도 같이 식사를 하셔가지고 검사를 음성이라, 음성일 것 같긴 한데 검사하고 해서 자기도 밀접 접촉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오늘 아침에 연락받았다고. 그래서 아까 오빠가 시간 물어봤는데 나 시간 안 봐서 모른다 그랬잖아. 보니까 열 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때쯤 한번 일어나서 확인하고 카톡 답장해서 아, 약속 오늘 카톡구나 안 만나는구나 하는 거 보고 그래서 됐다 그냥 그럼 그냥 늦잠이나 푹 자자 하고 잔 거지. 그러고서 한 열한 시쯤 한번 일어났다가 또 그냥 알람 끄고 그냥 내가 알고 한번 일어났는데 알고 그냥 끄고 잤어. 그래서 오빠 카톡도 보긴 봤는데 어차피 오빠 이- 일하고 있을 것도 같았고 밥 먹고 막 뭐하고 이럴 것 같아서 답장 잠깐 해, 하긴 했잖아. 그래서 시간은 안 보고 그냥 카톡만 온 것만 알림 온 것만 확인하고 답장할 것만 하고 그러고 마냥 다시 잤지? 그러고서 이제 두 시쯤이면 오빠 일 끝날 때 됐고 원래는 그때도 내가 계속 막 자꾸 정신없이 잠만 그냥 오늘 하루 종일 잠만 잘까도 생각을 했거든? 근데 한 번 자면 내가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막 잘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아 그러면 오빠 전화 일어나면 그러니까 오빠한테 전화가 오면 내가 일어나겠다 싶어서 그냥 자기 일어나기가 싫으니까 계속 누워서 잠을 잤는데 안 되겠더라고. 그러면 한 세 시쯤 될 건데 세 시부터 하루를 시작하기에는 내가 정신 차리고 뭐하고 하는 시간이 있잖아. 그래서 그 전에 일어나서 하기에는 그때 일어나서 정신 차리는 게 맞네. 지금이 여섯 시 반이거든요. 이제 지금 나 화장을 왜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습관이야 지금 나 이디비가. 근데 그래도 집에만 있는 것보단 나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하고 있긴 한데 이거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도 개운하게 샤워는 했으니까. 꿈들을 왜 자꾸 그런 꿈을 꾸는지 난 이해가 안 가. 그래서 방탄소년단 조심해라. 아니지, 오, 오빠 조심할 건 아니지. 박효신이 조심해야지. 대장이 자꾸 안 나오니까. 너무 해줘도 너무했잖아. 그래서 마음이 자꾸 그쪽으로 가긴 가는데 난 그래도 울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잘생겼다로 끝나야겠어요. 사람이 갈 때같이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? 아 그리고 오빠 조금 오늘 기분이 그런 게 이런 거 약간 막 징크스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안 되는데 준비하고 화장하면서 이렇게 준비하다가 이거 내가 맨날 쓰는 거울 있잖아, 이거. 이거를 내가 툭 쳐서 얘가 이렇게 엎어졌어. 근데 내가 쓰는, 내가 맨날 쓰는 부분은 괜찮은데 이제 뒤에 내가 잘 안 쓰는 부분 있잖아. 조금 얼굴에 더 크게 보이는 부분. 그게 깨져가지고 이렇게 금이 갔어. 그래서 뭔가 약간 오늘 조금 마음이 찝찝하네요. 그리고 이 스티커도 오빠 자꾸 여기가 떨어지고 벌어지려고 해서 마음이 안 좋아. 이런 거 괜히 생각하면 더 나쁜 일이라 생각하니까, 그치?